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그 존재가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의사소통에 불편함이 있는 사람들에게 부족한 언어적 요소를 채워주는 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어적 문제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세상과의 소통을 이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 그중에서도 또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갖는 사람들을 그 대상으로 하는 직업이거든요.
언어를 통해 인간의 존엄성 회복을 돕는 언어치료사입니다.
언어는 인류를 다른 동물과 구별해주는 특징 중 하나인데요. 인간은 다른 동물이 가지고 있지 않은 언어 습득에 천성적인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인간이 사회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능력, 언어. 언어는 정보를 타인에게 전파할 수 있고 터득한 진리를 전수할 수도 있게 해주는데요. 하지만 말과 언어의 문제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언어 사용 능력을 증진시켜주고 원활한 의사소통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 언어장애 원인과 증상을 진단하고 환자를 치료하는 언어치료사를 만나봅니다.
서울에 위치한 한 아동발달센터. 아동발달센터는 제 나이에 맞게 발달이 이루어지지 않는 발달장애 아이들이 언어, 인지, 심리 및 감각통합 등 각 파트별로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곳입니다. 그중에서 언어 발달 지체나 말을 더듬는 등 의사소통에 문제를 보이는 아이들이 언어 치료를 받기 위해 언어치료 교실을 찾는데요. 즐거운 놀이와 같은 치료를 진행하는 유효종 언어치료사를 만났습니다.
언어에 문제가 있거나 혹은 그 언어를 사용함에 있어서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와주는 하나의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언어치료는 장애 아동을 교육시키는 차원이 아니라 부족한 언어적 요소를 채워주는 치료에 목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발음할 때는
개별화된 언어치료를 통해 아이들의 언어 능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발음이 부정확하고 말더듬이 심했었는데 언어 치료를 받고 나서 말더듬도 좋아졌고요. 그러면서 언어 표현도 많아지면서 친구 관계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언어치료사는 각 환자별 적합한 치료를 위해서 이론적 지식을 어떻게 치료에 응용할 것인가를 늘 생각하고 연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막상 실무에 왔을 때는 또 자기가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논문이라든지 자료 검색을 꾸준히 해야 되고, 다른 동료 치료사 및 관련 업종 사람들과 계속 미팅이라든지 케이스 컨퍼런스를 통해서 정보를 계속 공유해야 됩니다.
언어치료는 인간을 다루는 학문이라고도 하는데요. 치료사와 환자 간 지속적인 상호 관계의 결과로 치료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거는 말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겪는 아픔이라든지 혹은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큰 매력을 느껴서 언어치료사가 되었습니다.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한 대학병원을 찾았습니다. 이곳 이비인후과에선 목소리와 발음에 문제가 있는 환자에 대해 정밀 음성 및 언어 평가를 기반으로 전문의와 언어치료사가 함께 치료를 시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 대학병원 이비인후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언어치료사 박정호 씨를 만났습니다.
우선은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언어치료사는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크게 많이 평가하는 부분은 뭐냐면 목소리와 관련된 문제고요. 두 번째는 귀에 문제가 생겨서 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비인후과에선 주로 성인을 대상으로 언어치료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언어치료가 필요한 것일까요?
예를 들어서 음성 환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수술을 했거나 아니면 수술을 원하지 않는 분들 경우에는 치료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크게 그 성대 혹이 크지 않거나 대개 습관적인 발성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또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성장애의 원인은 기능적, 신경학적 또는 기질적인 이유로 다양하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오는 음성 장애 환자분들은 흉식 발성을 많이 하는데 보통 그걸 고치기 위해서 흉복식 발성을 많이 같이 연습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거북목을 가진 분들은 얼굴이 앞쪽으로 나오면서 후두가 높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세를 교정시켜서 후두를 정상화시키는 데 있고요. 그것들을 반복적으로 연습하게 되면 잘못된 음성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어치료사는 언어장애에 대한 광범위한 전문 지식을 임상 현장에서 잘 조화하고 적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어지럽거나 귀에서 소리 난다거나 이제 평가하고 이제 치료 후에 제가 주의사항이나 아니면 지켜야 할 숙제들을 내어드리는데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인식하지 않고 지켜주지 않는 상황에서 다음 치료를 넘어갈 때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걸 듣고 따라 말해보세요.
언어치료는 창의적인 사고를 지닌 인품과 인간 존중 사상을 바탕으로 봉사하는 마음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아마, 아까, 아짜. 목소리에 문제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저를 처음으로 대면하고 그 다음에 평가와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처음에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던 분들이 이제 한 4번, 6번 정도 치료를 하면서 음성의 변화가 확실하게 나타나고 목소리를 찾았다, 많이 좋아졌다라고 말할 때 매우 기쁘고요, 보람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언어 발달 지체, 말더듬, 조음장애 등 의사소통 문제로 인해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과 성인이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치료하고 교육하는 전문 직업인 언어치료사. 배려하는 행동과 마음으로 언어장애가 있는 환자들에게 소통의 길을 열어주는 언어치료사가 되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춘천의 한 대학. 언어치료사를 양성하고 있는 이 대학의 언어병리학부를 찾아왔습니다. 언어학, 청각학, 교육학, 심리학, 병리학, 사회복지학, 의학 등의 다양한 학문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을 포괄적으로 아우르는 학문인데요.
우리 말소리가 생성되는 과정 중에 발성과 그다음에 조음, 공명에 관련된 부분들을 기기를 통해서 직접 분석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우리 귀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지각적인 검사들을 실제 학생들이 서로 짝을 이루어가지고 실제 실습도 해보고 시연도 해볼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저희 수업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임상 실습을 통해 인간의 의사소통 및 그 결함을 배워가고 있는데요.
언어치료사가 되려면 국가 자격증인 언어재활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이 국가고시를 응시하기 위해서는 대학 4년 동안 언어병리학에서 필수적인 그런 교과목을 비롯해서 그 실습 시간들을 꼭 반드시 이수해야 합니다.
언어치료사의 직무를 잘 이행하기 위해서는 언어장애의 진단과 치료, 그리고 예방 등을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습 중심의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고등학교 때 봉사활동을 하면서 말하는 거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또래하고 같이 어울리지 못하는 친구들을 봤었는데요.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그런 언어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언어치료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었고요.
예전에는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딸의 청각장애로 인한 언어 문제를 늦게 알게 되어 치료가 늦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후회를 남기지 않고 딸의 어려움을 같이 이겨나가기 위해 언어치료사의 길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현대에 들어와서 후천적으로나 선천적으로 여러 장애가 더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로 인한 그 언어치료사의 그 수요도 많이 증가할 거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어치료사가 하는 일과 되는 길을 알아봤습니다. 닫힌 입과 마음을 열어주는 언어치료사, 언어를 되찾아주는 일은 한 사람의 인생에 혁신을 가져다주는 일인 것 같습니다. 언어치료사는 언어장애 환자와 상담을 통하여 장애의 원인과 등급을 평가하고 진단하며 치료하는 일을 하는데요. 각종 복지관, 대학부설 언어치료실, 재활원 내 언어청각실, 사설 언어치료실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언어치료사가 되기 위해선 심리학과, 언어학과, 특수교육학과에서 언어장애를 전공하거나 대학원에서 언어병리학 등을 전공하면 됩니다. 현재 언어치료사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관련 학회 연수과정을 이수한 후 자격을 취득한 이들도 있지만 점차 대학교, 대학원에서 언어치료를 전공한 사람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언어치료를 위해선 환자의 세부적인 것까지 주의 깊게 살펴야 하므로 고도의 집중력이 요구됩니다. 언어장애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이나 치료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는데요. 그만큼 언어치료사의 고용도 늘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에 더욱 빛날 수 있는 직업, 언어치료사입니다.